별일 없으시죠? 저는 다국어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 박사입니다. How is everything? I am Doctor Kim, who runs a multilingual cafe channel. Tout va bien, c'est vous, c'est aussi. Je suis le Docteur Kim, qui dirige un café multilingue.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언어는 네이버 글로벌 회화에서 오늘은 한영프, 즉 한국어와 영어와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배우실 내용은 일 장 기본 표현에서 다시 삼 다시 이 강 축하 칭찬의 기원에 관련된 문장들이 되겠습니다. 그럼 삼 다시 이 강 축하 칭찬의 기원에 관련된 문장들을 영어와 프랑스어의 원어민의 발음을 먼저 듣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the best.
행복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I wish you succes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그럼 이번에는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J'espère que tout ira bien.
행복하시길 빌어요.
Je vous souhaite d'être heureux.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J'espère que vous obtiendrez de bons résultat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Félicitations, je vous souhaite bonne chance là où vous serez.
네, 고맙습니다.
Merci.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그럼 문장을 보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와 어순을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얻는 이가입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뭐뭐하다 이다이고, O는 object, 목적어로서 을을 직접 목적어 디오이고, 뭐뭐에게는 간접 목적어인 O입니다. C는 complement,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는 에스씨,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격 보어는 오씨입니다. 어순은 한국어의 어순은 주어 목적어 동사이고 영어와 프랑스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어순이 됩니다.
그럼 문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자, 한국에서는 주어, 즉 나는 또는 저는이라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목적어로 삼형식으로 분석해서 나는 또는 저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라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영어로 보시면은 I wish all the best에서 I가 주 S가 되고 wish가 동사 V가 되고 어, you가 간접 목적어 I O, 즉 그 다음 all the best가 직접 목적어 디오가 디오로서 사형식으로서 I 저는 you 당신에게 all the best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은 j'espère que tout ira bien에서 je가 또 주 S 되고 espère 동사 V que tout ira bien 전체가 목적어 O 삼형식으로서 je 저는 tout ira bien 즉 tout 모든 것이 ira bien 잘 되시기를 j'espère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행복하시길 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 즉 나는 저는이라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 행복하시길 목적 O 삼형식으로 해서 저는 또는 나는 행복하시길 빌어요 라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I wish all happiness. 자, I가 또 주 S가 되고 wish가 동사 V가 되고 you가 I O 당신에게 all happiness 행복하시기를 직접 목적어 디오로 사형식으로서 I 저는 you 당신에게 all happiness 행복하시기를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로 보시면은 je vous souhaite d'être heureux. 즉 je가 주어 S가 되고 souhaite 동사 V 그리고 vous가 또 간접 목적어 I O 그리고 d'être heureux 즉 직접 목적어 디오가 되겠습니다. 사형식으로서 je 저는 vous 당신에게 d'être heureux 즉 행복하시기를 souhaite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나는 또는 저는 주어가 생략이 되어 있고 빌어요가 동사 V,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목적어 삼형식으로 해서 저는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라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로 보시면은 I wish success에서 I가 또 주 S가 되고 wish 동사 V, you가 간접 목적어 I O, success가 직접 목적어 D O 사형식이죠. 그래서 I 저는 당신에게 succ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기를 wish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 프랑스를 보시면은 J'espère que vous obtiendrez de bons résultats. 그래서 je가 또 주 S가 되고 espère 동사 V, que 이하인 vous obtiendrez de bons résultats 이하가 목적어 삼형식으로 분석을 해서 je, 저는 que vous 당신이 bons résultats 좋은 결과를 obtiendrez 즉 얻으시기를 espère 즉 빌어요, 즉 j'espère 저는 빌겠습니다. Que vous 당신이 obtiendrez de bons résultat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기를, 좋은 성과를 얻으시기를 빌어요 되겠습니다. 어, 대화를 보시면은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주어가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빌어요가 동사 V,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기를 목적어 삼형식으로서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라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보시면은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이거는 그대로 어휘로 설명하겠습니다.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At the new job, 즉 새로운 직장, 새로운 곳에서도 good luck, 행운이 있기를 빌어요 되겠습니다. 프랑스로 보시면 Félicitations, je vous souhaite bonne chance là où vous serez. 또 je가 주어 S 되겠습니다. 그리고 souhaite, 즉 동사 V, vous가 또 목, 간접 목적어 아이오, 그 다음 bonne chance là où vous serez 이하를 직접 목적어 디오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félicitations 축하합니다. 저, 저는 vous, 즉 당신에게 là où vous serez, 즉 새로운 곳에서도 bonne chance, 즉 행운이 있기를 souhaite 빌어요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merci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들으신 문장들과 의미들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 다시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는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먼저 영어부터 듣겠습니다. 문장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the best.
행복하시길 빌어요.
I wish you all happiness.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I wish you succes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Congratulations. Good luck at the new job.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이번에는 프랑스어가 되겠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어요.
J'espère que tout ira bien.
행복하시길 빌어요.
Je vous souhaite d'être heureux.
좋은 성과가 있으시길 빌어요.
J'espère que vous obtiendrez de bons résultats.
대화 축하합니다. 새로운 곳에서도 행운이 있길 빌어요.
Félicitations, je vous souhaite bonne chance là où vous serez.
네, 고맙습니다.
Merci.
네, 잘 들으셨습니까? 어, 사실 저는 어, 프랑스어를 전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단지 제가 어, 외국어가 좋아서 제가 공부한 내용들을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설명을 하는 가운데 프랑스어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한 부분이나 또는 보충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두시면 즐겁게 여러분들과 함께 지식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든 일이 잘 되시길 빌겠습니다. I wish all the best. J'espère que tout ira bien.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Thank you.